2024년 8월 14일 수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8월 함께하는 아침 묵상. 오늘 아침 하나님의 격려 한마디는 고린도후서 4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우리 모두는 하늘의 유산을 약속받은 자녀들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때로는 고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집에서의 삶을 바라보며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날 우리는 더 이상의 눈물도 고통도 없는 영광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쓰고 지친 손에는 종려 가지를 들고 일어서서 승리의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의 고난과 시련 속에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며 반석 위에 우리의 발을 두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굳건히 세우시며 모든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지금 우리가 겪는 모든 시련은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며 그것이 아무리 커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영원한 기쁨과 감사의 자리에 비하면 별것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유산을 받을 상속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상상할 수 없는 복과 영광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이 땅에서의 고통과 시련은 결코 영원하지 않으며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하늘의 유산을 바라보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 드립니다. 이 땅에서 겪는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평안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늘의 유산을 바라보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하루의 은혜가 이곳에 임하여 고난이 축복이 되고 상처가 간증되어 영원하신 사랑 신뢰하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갈 힘, 하루를 살아갈 힘, 하루를 살아갈 힘 주소서.